근데 저는 이거 딱 보고 이런 노래가 떠올랐어요.
예, 예. 뭐죠?
노래가 떠올라요?
노래까지?
네, 닥터지 선세럼 바르고 나의 성공시대 시작됐다.
난 전민기님이 이렇게 뻔뻔하신 분인지는.
진짜 노래는 못하셔.
야, 못해.
난 진짜 방금 이 장기자랑에 너무 깜짝 놀랐어.
대장님 진짜 이거는 너무 실망스럽지
예, 예.
아니 근데 아니야, 조용히 해봐.
않아요?
오늘도 정말 믿을 수 있는 아이들로 데리고 왔습니다. 얘 있으면요, 일단 저희는 만두 찜통이든 뭐 사하라 사막이든 걱정 없어요. 그죠?
그럼요. 예, 걱정 없어요.
이 자외선 차단제도 말이에요. 유행에 따른 계보가 있어요.
오.
자외선 차단제 1세대는요, 무기자차 선크림, 그리고 2세대는 뭐겠어요?
아.
유기자차 선크림, 그리고 3세대는 선스틱.
무기자차? 아, 맞았다. 예. 아, 스틱.
아시죠? 그리고
네.
아,
4세대는 선팩트까지 나오는 거예요.
오?
근데 이 선크림의 단점을 계속해서 보완하고 진화하다가 드디어 5세대가 나온 거예요.
어,
정말 업그레이드의 끝판왕 결정판입니다.
아.
선세럼, 선세럼이 나온 거예요.
선세럼. 이제 선세럼의 시대인 거예요?
네, 네. 이런 선 제품은 보신 적이 없을 것 같아요. 이거 정말 발명품이자 새로운 패러다임.
정말 세대 교체예요, 진짜.
그렇구나.
네, 사실 이런 선세럼은 처음 써봤거든요.
응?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 이게 선 제품이에요?
이게 선세럼이에요. 네, 근데 이게 어떻게 다르냐면요.
어머. 네.
보세요.
말도 안 돼.
이게 자외선 차단제가 맞나 싶어요.
신기하다.
네, 투명에 가깝고요.
너무 좋다.
이게 찰랑이는 세럼 제형이에요.
어,
세럼.
와. 네.
여기 뭐가 이렇게 딱 들어있는데 바르면요.
네.
요 안에 있는 비타 캡슐이 톡톡 터지면서 이게
아,
아.
피부에 닿는 순간 싹 촉촉한 맛 남기고 산뜻하게 흡수돼요.
우와.
신기하다.
보이시나요? 이 은은한 윤광.
어머, 너무 피부 좋아 보여.
네.
예.
우리가 왜 선크림 하면은 좀 단점을 꼽을 때 항상 비슷한 게 있어요. 뭐 답답하다, 백탁 현상 있다, 좀 건조해진다.
맞아.
근데 그럴 때 우리가 그래, 자외선 차단제니까 뭐 기능성이니까 어쩔 수
어쩔 수 없어.
참고 썼어요.
없지 하고 네, 참고 쓰고 포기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 건조하기는커녕 오히려 촉촉하게 해주니까 진짜 신세계예요.
맞아. 아, 이거 진짜.
선케어 제품이 나를 촉촉하게 해줄 수 있다고? 게다가 뭐 선 기능까지 완벽하니까 다른 거는 찾아볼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자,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네.
직접 발라봤어요. 보시면 처음에는 제 얼굴에 아무것도 새까맣게 안 되어 있다가
네.
와,
차단이 되는 순간 새까맣게 바르자마자
야, 5초 만에. 네.
이게 발리고 있다는 거죠?
대박이죠.
네.
근데 발림 보시면
네.
어,
뻑뻑하거나 아니면 어디는 발리고 어디는 안 발리고 이게 아니라 균일하게 도포가 잘 되면서 저 눈가까지 편안하게 바르고요.
음.
그러면서 왼쪽에 제 얼굴 보시면 백탁 도는 거 하나도 없이 오히려 너무너무 촉촉해 보이면서 피부가 되게 건강해 보이죠. 자, 만약에 끈적인다 하면 저 폼폼이가 머리는 붙거든요.
네.
얼굴에 안 붙어요.
아.
그러면서 씻겨나가고 밀려나간 거 없이 그대로 거의 완벽 차단.
제가 계피 때문에 피부 관리하려고 사실은 제일 지금 힘든 게 조기 축구 안 나가는 거예요.
네.
아, 그치.
근데 이거 닥터지라면은 이거 땡볕 아래서 뛰어도 될 것 같은데? 제가 얼마나 열심히 바르는지 영상을 좀
어? 예.
오,
찍어왔습니다.
오, 너무 좋다.
오.
이게 옛날 거 바르면 이렇게 하얗게 발라고.
아유, 저러고 밖에 나갔어요?
<laughs> 아니, 축구할 땐 다들 저래요, 우리. 안 저러면은 선크림 안 바르고 갔다 혼나.
아,
아이고, 아니, 눈
저래야 차단됐구나 싶으셨구나.
예.
시렵겠는데? 눈까지 다 발랐어. 네.
이게 이제 바르는 거예요, 세럼.
아, 우리 거 진짜 투명해.
이게 정상이지.
맞아요. 사실 남자들은 선크림 그냥 아무거나 발라요.
아.
아까처럼 얼굴이 토시오가 되어 안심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네.
예.
남자분들은 기초 많이 안 바르시잖아요. 그래서 얘는 기초 같은 수분 세럼 77% 들어가 있으니까 사실은 그냥 이거 하나만 바르면 끝이에요.
그쵸. 좋다. 좋다.
끈적임이 없고
너무 좋다.
네.
일단은 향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상큼해서 좋아.
민기님 되게 향에 민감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알았어요?
그쵸?
맞아요.
예, 진짜 아무리 제품이 좋아도 향이 조금 거북하면 못 쓰겠다고 하셨잖아요.
<laughs> 바로 그거예요.
네.
근데 제가 유일하게 참고 쓰는 게 향이 나빠도 선크림이었어요.
맞아.
아, 그 선크림 향이
그건 해야 되니까.
네.
있어요.
네.
선세럼 언제 발라야 하나요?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이거 좀 알려주세요.
아, 그래. 이게 아마 이름이 세럼이라서 아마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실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요거는 선 세럼이라고는 하지만 기초 마지막 단계, 우리 원래 선크림 바르던 순서 있죠? 그때 바르시면 되는 거예요.
아,
아, 해야 돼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요 선스틱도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네.
과거의 선스틱은 말이에요. 고체로 만들어내는 것, 그 제형에만 좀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닥터지가 누굽니까? 일단 되게 가볍거든요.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 안에 내용물이 없나 했어요.
너무 가벼워서?
들어봤을 때 그냥 이거 다 쓴 공병인가 했는데 새 상품인 거예요. 근데 이렇게 가벼운데 얘를 바르잖아요?
네.
얘 진짜 신기해요. 저 진짜 우리 다 놀랬잖아요. 이런 제형을 처음 봤어요.
아니, 어떻게 이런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바르고 느낌이 내가 이렇게 살을 만져보자면 푸르르르.
그래, 맞다.
맞아요. 그냥 미끄러져요.
네, 이 느낌
근데
이거 봐봐.
뭔지 알겠지?
진짜 너무 표현을 잘하셔. 그죠?
닥터지 또 연구 얼마나 했겠어.
아, 그러니까.
몇 날 며칠을 집에서 또.
또 맛보고 뜯어보고 다 하셨겠죠.
<laughs> 이거 진짜
네.
네.
선스틱 특유의 그 어떤 방수 처리된 것 같은 그 이상한 딱딱함,
아, 맞다. 그
맞아.
답답함, 그게 전혀 없어요.
느낌이구나. 맞다, 맞다.
그리고 제가 옛날에 선물 받아봤는데 선스틱이 특히나 끈끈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바르고 나면은.
근데 이거는 전혀 끈끈함도 없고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네. 네.
어머머, 우리 민기 대원님.
아, 나 안경 진짜 안 벗는데, 아.
네. 누구예요, 저분은 근데? <laughs>
<laughs> 여기 계시는 분이에요.
네.
네네.
아니, 이미
이게
진짜 웃겨.
더워서 막 땀난 상태죠?
맞아요. 이 땀 위에다 쓱 바른단 말이에요.
네.
응?
끄떡 없어. 너무 잘 발리죠?
와,
오히려 바르니까 좀 예뻐지잖아, 저렇게.
네.
진짜.
네, 기름진 것도 좀 없어지고 보송보송해져요.
약간 분첩으로 한번 이렇게 눌러준 것 같은
네.
저기 이제 하트를 붙이고 있어요.
느낌처럼. 왜 붙이고 계시죠?
네.
저기 이제 안 발린대.
안 바르면?
딱 저렇게 티 나죠?
아, 저 자리에 김이 생겨요.
아, 그러네.
그렇지.
저 자리에 주름 생겨요.
저기다 딱,
아, 철통방.
지독하다. 제작진이 이거 노량진 수족관에서 갖고 온 거예요.
예. 이러지 마요.
와, 바닷물을?
이러지 마.
얼굴에 내 바닷물을 왜 뿌리냐고, 진짜.
아, 소금물에도 설마 된다고요?
진짜 겟뷰
야.
된다고요?
독합니다, 독해.
아, 진짜.
믿고 사셔도 돼요.
자, 저도
와, 네.
<laughs> 이번엔 뭐야?
해봤습니다.
네.
저는 선스틱은 바디에 바르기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그러네.
맞아요.
슥슥슥슥 바르면 갑자기 검은 장갑 낀 것처럼 자 되고 뽀송하게 이제 딱 기름기 잡아주면서 보송한 마무리감 보셨어요?
네. 네. 네.
저는 5일까지 할 줄은 진짜 몰랐어요.
5일?
5일은 근데 좀 지워지지 않을까?
5일은 지워져야 되잖아요.
네, 성분이 아무래도.
저 오일 진짜 많이 뿌렸거든요. 아, 진짜 안 지워지더라고요.
와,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왜 이제 여름 되면 저는 유분이 원체 많은 피부여서 하셔도 저렇게 오일을 듬뿍 뿌렸는데도 안 지워질 정도면 걱정하지 마시고 자외선 차단 믿으세요.
네. 네.
예, 예.
근데 저는 이거 딱 보고 이런 노래가 떠올랐어요.
뭐죠?
노래가 떠올라요?
노래까지?
네. 닥터지 선세럼 바르고 나의 성공시대 시작.
난 전민기님이 이렇게 뻔뻔하신 분인지는.
진짜 노래는 못하셔.
야, 못해.
난 진짜 방금 이 장기자랑에 너무 깜짝 놀랐어.
대장님 진짜 이거는 너무 실망스럽지
예, 예.
아니, 근데, 아니야, 조용히 해봐요.
않아요? 예.
언젠가는 춤도 준비할 것 같아서 너무 무서워, 난 진짜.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
아니, 하라는 것보다 더 무섭네. 어쨌든 이제 밖에서 뭐 골프 치든 축구하든 무서울 게 없어요.
자.
안타까운 게 남자들은 이거 몰라.
맞아요. 왜 사춘기 아들을 좀 두신 분들 있죠?
해주세요. 그렇지.
아.
사춘기 아드님들은 좀, 아, 이거 왜 그래? 아, 싫어. 이렇게 쉬워요. 엄마 때문에 얼굴 하얘졌잖아. 엄마 때문에 끈적이잖아. 이렇게 돼.
<laughs>
근데 이거 추천해 주시면 아드님이 아무리 사춘기라도 엄마, 우리 엄마,
예.
짱이다 이러면서.
할 수 있을 거예요.
와우.
진짜. 네.